이백오십사 과 내 안에서 하느님의 음성 외에 모든 음성이 잠잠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저는 단지 당신의 음성만 듣겠습니다. 깊고 깊은 침묵 속에서 당신께 나아가 당신의 음성을 듣고 당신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저는 단지 다음과 같이 기도할 뿐입니다. 제가 지금 당신께 나아가 진리를 청합니다. 진리는 단지 당신의 뜻일 뿐이며 저는 오늘 그것을 당신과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악한 생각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지시하지 못하게 한다. 그런 생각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조용히 물러서 그것들을 바라보고는 놓아준다. 우리는 그 생각들이 가져올 결과를 원치 않는다. 따라서 그것들을 간직하겠다고 선택하지 않는다. 이제 그 생각들은 조용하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성스러워진 그 고요 속에서 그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셔서 우리의 뜻에 대해 말씀해 주신다. 우리가 하느님을 기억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이다.